삶은요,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부처님은 거대한 진리를 얘기하지 않습니다. 뭐 이 우주의 섭리를 얘기한다거나 보이지 않는 세계를 얘기하지 않아요. 딱 보이는 세계를 얘기합니다. 우리가 딱 경험하는 세계를 얘기해요. 눈에 보이는 것, 귀에 들리는 것, 지금 느끼는 것, 지금 생각하는 것, 지금 맛보는 것을 잘 보라고 얘기해요. 우리는 어떤 사과를 베어 물었을 때 사과를 맛봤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맛본 것은 자기 감각을 맛본 거예요. 자기한테서 일어난 지각을 맛본 겁니다. 우리는 지금 눈 밖에 있는 사물을 봤다고 하는데 눈 밖에 사물이 있는 게 아니에요. 눈에 찍힌 사물을 보는 거예요. 마음에 찍힌 사물을 보는 겁니다. 우리는 누구와 만나서 어떤 사상을 얘기하고 이념을 얘기하고 뭐 가치관을 얘기했다고 생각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기 생각을 경험한 것입니다. 남의 생각은 단 하나도 들어온 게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평생을 경험하는 생각은 다 자기 생각이에요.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자기 생각이고 또 우리가 평생 경험하는 감정은 다 자기 감정입니다.